자, 드디어 삼 차 계정 기부 당첨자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먼저 이번에는 백육십 명에 가까운 분이 참여를 해주셨고요. 구독자 한 분이 당첨 확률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질문도 해주셨는데 당시에는 그냥 운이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사실 제 입장에서는 제 채널에서 활동을 많이 해주시는 분이 더 많이 눈에 들어옵니다. 구독과 추천, 댓글 등은 유튜브에게 큰 힘이 되는 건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이 차 계정 기부 때는 요즘 활동은 잘 안 하시는데 제가 유일하게 즐겨보았던 잘 알려진 유튜버 한 분도 참여를 해주셨는데 계정을 못 나눠드려서 상당히 마음에 걸렸습니다. 계속 마음에 걸렸고요. 제 영상 채널에서 항상 활동도 많이 해주시고 한때 제가 활-, 생방을 진행할 때도 항상 시청하러 와주셔서 저에겐 힘이, 어, 많이 되어주신 그런 분인데 그래서 그런지 더더욱 마음에 걸리네요. 그래서 차후에 기회가 다시 온다면 가장 우선순위로 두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당첨자는 안타까운 사연을 가진 한 분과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신 분, 이렇게 두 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포 유튜브님 엘초 계정 당첨 축하드려요. 자, 다음은 폐광 계정 때문에 죽겠다는 호랑이 사냥님 엘초베 계정 당첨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곧 구독자 칠백 명이 다 되어 갑니다. 세 번째 기부에서 많은 참여와 추천이 있었기에 앞으로도 기회가 생기면 계속 계정 기부를 해나갈 예정이고요. 그러니 당첨되지 않은 분들도 너무 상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칠백 명을 돌파하면 그때 또 계정 기부를 시간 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레드클로버였고요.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